저에게 한국무용이란 도전입니다.
저에게 한국무용은 미래입니다.
어, 친한 친구 같은 존재입니다.
치유의 시간입니다. 한국무용 화이팅!
저희 한사모는 무용 전공자와 비전공자가 한국무용의 대중화를 함께 이끌어갈 수 있는 아름다운 단체입니다.
한국무용에 대한 열정만 있다면 내가 상상하던 꿈이 실현됩니다. 우리에게 한사모는 행복입니다. 한사모 사랑해요. 일반인도 쉽게 배울 수 있는 예술활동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신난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이월 칠일 저는 이탈리아 여행의 마지막 베네치아라는 도시에 와 있습니다. 어, 우선 첫 번째로 우리 산조팀, 제가 나이가 제일 많은데 어린 동생들의 열정을 보면서 굉장히 많이 배웠고, 그리고 제가 무용을 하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길을 제시해준 서성원 선생님이랑 그리고 그 방향을 구체적으로 만들어주신 박혜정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자, 여러분들도 오늘 저희 공연 보시고 저희의 완벽하진 않지만 열정을 충분히 느끼시고 이제 연말에 꿈 하나 간직하시고 돌아가시면 좋겠어요. 간절히 바라면 아마 이루어질 겁니다.
저희가 보여드릴 춤은 부채춤입니다.
이번에 보여드릴 작품은 산조춤입니다.
저희가 준비한 춤은 장구춤입니다. 다 함께
보시죠!
무연 화이팅 갈게요. 네. 자, 자, 화이팅 할 때 좀 발랄하게 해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
무연 화이팅!